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내일 업데이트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그간 잠겨있던 아케이드존 아이템전이 열리고, 다음은 장비 강화 각성 시스템. 제가 장비 나올 때부터 아, 이거 장비 강화 배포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역시 장비 강화 시스템 나와버리네요. 이러면 이제 무과금하고 격차 심해질 텐데 말이죠. 장비 각성 강화로 인해 얼마나 사기적인 무기가 탄생할지 벌써부터 무섭네요. 그리고 얼티밋 선택권, 원하는 얼티밋 고스트만 성장시키려면 얼티밋 지피, 픽업 얼티밋 캡슐로만 키울 수가 있었는데 이번 얼티밋 선택권으로 좀 더 빠르게 원하는 얼티밋 고스트 키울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신규 얼티밋 고스트 두 마리, 얼티밋 메두사, 얼티밋 호문쿨루스. 얼티밋 메두사는 기존 모습하고는 크게 다른 건 없지만 양쪽에 거울 있는 거 보면 반사 데미지도 주면서 석활 확률 높여줄 것 같고, 얼티밋 호문쿨루스는 기계 로봇 같은 거 타고 있는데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능력이 도통 감이 잡히지 않아서 벌써 내일이 궁금해지네요. 업데이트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 내일 얼티밋 메두사, 얼티밋 호문쿨루스가 나와가지고 추억으로 메두사 호문쿨루스를 넣었거든요. 일단 진짜 예전에는 호문 삼형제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얘도 라인 유지가 좋아가지고 괜찮았는데 일단 소환 좀 해주고, 그 다음에 호문신이까지 소환을 할 건데 얼티밋 지하군대적이 저쪽에 있네. 그렇다면은 이쪽에 소환해주고, 그 다음 메두사. 과거에는 메두사를 타워 배치를 많이 썼거든요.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잡아주고. 그래, 일단 잘 버텼다. 그 다음 호문클로스 어디에 소환할까? 여기? 어, 여기에다 소환해주고. 진짜 안 죽으면은 라인 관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호문클로스가. 오, 좋아 좋아. 일단 버텨줬고, 그 다음 얼티밋 골드완을 이쪽에 소환을 해서 막아야겠다. 이거 됐고, 그 다음 자, 호문신이 여기다 타워 배치해주고 영혼부활. 그 다음에 또 호문신이, 와, 다 잡았어. 번개로 다 잡는 클래스 아주 좋고, 여기에 골드 이무기까지. 야, 이쪽이 커져가지고 지금 호문클루스가 와, 타워에 대가리 엄청 박고 있어요. <laughs> 그 다음 여기에 또 호문클루스 또 소환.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괜찮은데 또 이렇게 막상 쓰니까 왜 안 쓴 거지? 자, 메두사도 소환해야지. 자, 이쪽에 호문삼형제 라인, 그 다음 또 소환해주고, 여기에 번개 큐브 한번 줘볼까? 자, 지금 딱 줘버리고. 오, 야, 호문이 화났어. 됐어, 됐어. 또 호문신이 두 마리 소환. 됐고, 영혼부활 잡아줘. 아, 이거 용암 때문에 빨리 죽긴 했는데 괜찮아요. 자, 해주고. 와, 호문신이가 진짜 사기긴 하다. 확실히 뚝배기 파워가 굉장해. 메두사 이쪽에 소환. 이 메두사도 석학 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좋아. 어, 재밌는데? 이거 만약에 얼티밋으로 나온다면은 진짜 궁금해요. 능력. 와, 호문신이. <laughs> 야, 이게 진짜 호문클루스 너무 좋다. 얼티밋 메두사는 뭔가 능력이 장비 중에 메두사의 왕관인가? 그거 있잖아요. 맞을 때마다 석화되는 거. 그 능력일 것 같은데. 궁금한데? 아, 그리고 장비 각성이 어떻게 될까? 되게 빡셀 것 같은데. 아, 벌써부터 보석 쓸 생각에 두렵네, 이거. 자, 이쪽에 지금 얼팀 벽두기가 있어가지고 호무신이로 때려줘야지, 이거. 그 다음 호문클로스 소환해주고. 야, 이건 진짜 아프긴 하다. 잡아줘. 오, 야, 두오범 세다. 굉장히 세. 야, 이거 봐. <laughs> 와, 왕관 왜 이렇게 커, 이거. 상당히 크고. 이거 기도시 회복으로 체력 회복 좀 하자. 그 다음 뚝배기 때려주고, 이쪽에 기도시 증강까지. 뚝배기 터져, 제발. 왜 안 터지는 거야? 터져. 터져버렸고. 아, 이거 맘편분해로 좀 없애버리자. 자, 메두사도 같이 소환. 자, 오로지 호문신이만 소환할게요, 이거. 이쪽에도 소환해주고. 됐어. 상대 얼었고. 이거 안 죽게 골드 이무기 소환해주고, 이쪽에 호문 삼형제까지. 야, 이거 호문신 두 마리 있으니까는 얼팀 오피키언이 진짜 바보 되네. 오, 야, 방금 뭐야, 늑대인간이었나? 너무 순식간에 죽어가지고 누가 죽은 거야, 이거? 아, 이거 잠깐만. 얼팀 골드 이무기 여기에다가 소환 좀 해줘야겠다, 이거. 살려, 살려. 그 다음은 기도시 증강. 이게 지금 호문신이가 체력이 상당히 높거든요. 피가 안 달아, 잘. 일 티어, 일 티어. 해치기신 일 티어. 그래도. 야, 이무베로스 나오자마자 또 죽고. 그 다음 또 호문 삼형제 소환해야지. 자, 이쪽 타워 부숴버리고. 야, 두 번째 라인도 터져버리고. 자, 메두사까지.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재밌지? 야, 호문이들 왜 이렇게 세, 이거? 어? <laughs> 야, 이거 타워 배치 일단 하자, 그냥. 자, 야, 호문이하고 호문씨. 이거 뭐야, 이거. 메두사까지. 너무 많아갖고 잘 안 죽어. 됐어. 또 뚝배기로 터져버리고 끝. 현재 메두사랑 호문클루스 트레이닝 하나도 안 시켰거든요. 근데 얼티밋 메두사랑 얼티밋 호문클루스 트레이닝까지 시켜버리면은, 아, 굉장히 사기일 것 같아. 느낌이 와. 능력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존보다는 확실히 사기겠죠. 자, 뚝배기 가자. 한 방에 노려. 나이스 컷. 자, 석화 걸어줘 제발. 버텨. 뚝배기. 에이, 오케이. 잡아주고 뚝배기로. 그 다음 호문삼형제를 자, 추파카브라로 막는 거야. 어이고, 그래, 이거 혈론, 혈론, 혈론. 잡아, 잡아. 못 잡는 거야 이거? 안 되겠다. 뚝배기 또 가자. 자, 또 가지고. 됐어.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자, 얼티밋 구미호가 하나도 안 무섭죠 지금. 오호, 잠깐만. 이거 이렇다면은 <laughs> 이렇게 막아줘야지. 안 되겠다. 이거 호문클루스 타워 배치해주고, 그 다음에 예소드까지. 그 다음 이쪽에 호문클루스. 어허. 자, 예, 헤세드. 잠깐만, 잠깐만요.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안 되겠다. 자, 얼티밋 골드 이무기로 좀 체력 회복 좀 해야겠어요. 그 다음에 자, 티페레트. 그 다음 메두사를 이쪽에 소환해주고, 석화 걸어, 석화. 어? 야, 상대방도 지금 저게 뭔 덱이야. <laughs> 어? 재고랜턴에다가 지금, 어, 미자기까지. 안되겠다. 호문클루스 소환하고, 이거 말쿠트로 좀 묶어야겠는데? 상당히 건방져. 다시 호문삼형제 소환하고. 자, 두 번째 타워도 지금 부서질 것 같아요. 됐고, 자, 예소드랑 티페레트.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에 얼티밋 골드완 소환해야지. 헤세드 써주고, 자, 얼티밋 골드 이무기. 다시 가자. 메두사로 석화, 석화. 못 걸어? 오케이, 걸어줬다. 오, 석화가 걸려갖고 방금 죽었고. 그 다음, 자, 호면삼형제 말쿠트까지. 자, 지금 두 번째 타워가 위험한데 이거 부서져도 어차피 이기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안되겠다. 필살기 써야겠다. 호문신이 타워 배치. 이건 정말 필살기거든요. 못 막아 이거 절대. <laughs> 자, 됐어. 됐고.